코코넛 오일의 놀라운 여섯 가지 효능. 코코넛 오일은 다양한 요리를 통해 그 맛과 향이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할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코코넛 오일의 건강과 미용 효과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한다. 사실 아유르베다의 전통 약에는 이 오일이 건강과 웰빙의 핵심 요소가 되어왔다. 코코넛 오일은 지구상에서 가장 몸에 좋은 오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오일의 효능은 아무리 늘어놓아도 끝이 없다. 과학적 배경. 천구백오십 년대에 코코넛 오일은 단지 안에 든 약국이라고 불렸다. 코코넛 오일을 섭취하면 간과 내장에서 바로 흡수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흡수된 오일은 케톤으로 변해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한 연료로 사용된다. 또한 코코넛 오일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혈관 내 지방을 감소시켜 체내에 축적되는 지방량을 줄인다. 코코넛 오일의 수많은 장점 중 이 글에서는 초보자를 위한 몇 가지 정보를 설명해보자. 일. 천연 항생제이자 항산화 물질. 코코넛 오일에 함유된 라우르산은 다음 질병에 대한 항생제 역할을 한다. 포도상구균 많은 피부 및 혈액 감염을 일으킴 다양한 종류의 곰팡이균 바이러스성 질병 일반 효모. 이천십삼 년에 인도의 케렐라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버진 코코넛 오일이 풍부하게 포함된 식단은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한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의 손상뿐 아니라 알츠하이머 병과 암 등의 질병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 뇌질환 퇴치. 코코넛 오일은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질환에 대한 치료 효과가 있다. 이 오일이 경미한 알츠하이머를 앓는 환자의 즉각적인 개선을 돕기 때문이다. 코코넛 오일이 지방산 인지적 감소를 방지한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집중적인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삼. 간질 치료 효과. 케톤체를 만들기 위한 식단은 높은 양의 지방, 적절한 양의 단백질, 적은 양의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식단은 간질로 인한 아이들의 발작을 칠십오 퍼센트까지 줄여준다. 코코넛 오일에서 발견되는 중사슬 트리글리세라이드 티씨엠은 케톤의 농도를 높여주며 간질 증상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사. 체중 감소 촉진, 대사증후군 감소. 몸매를 가꾸고 싶다면 코코넛 오일의 신진대사 증강 효과에 주목하라. 코코넛 오일의 티씨엠은 기초대사량을 오 퍼센트까지 높여줄 수 있다.
다시 말해 일일 칼로리 소모를 백이십 칼로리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이다. 대사증후군을 설명하자면 이 증후군은 심장병, 당뇨병, 뇌졸중 등의 심각한 질병을 앓을 확률을 높이는 위험 요소를 뜻한다. 오. 천연 보습제. 코코넛 오일의 다양한 효능으로 인해 이미 많은 천연 미용 제품이 이 오일을 포함하고 있다. 코코넛 오일은 피부결을 개선할 뿐 아니라 광이 나게 하고 매끄럽게 한다. 또한 피부에 쉽게 스며들고 향 또한 훌륭하다. 코코넛 오일은 보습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습진 및 건선의 치료에도 매우 유용하다. 코코넛 오일의 보습 효과는 하버드 대학의 공중보건의학지에서도 다뤄졌을 정도이다. 육. 머릿결 개선. 위에서 설명했듯이 코코넛 오일은 훌륭한 보습제이다. 따라서 린스 대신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면 머릿결이 한층 더 부드럽고 윤기나게 만들 수 있다. 코코넛 오일의 라우르산은 머리카락 단백질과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에 쉽게 흡수된다. 이천삼 년에 실시한 한 연구에 따르면 코코넛 오일이 머리카락 내의 단백질 손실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코코넛 오일은 머리카락을 감을 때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다. 오일의 구성과 낮은 분자 무게 덕분에 사용 시기에 상관없이 같은 효능을 얻을 수 있다. 단, 오일을 머리카락에 바르려면 먼저 오일을 데워야 한다. 따뜻한 오일을 약간 덜어서 두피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손가락을 사용해서 바른다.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밤새 스며들도록 한다. 아침에 평소처럼 머리카락을 감으면 단번에 효과를 느낄 수 있다. 두피에 훨씬 많은 영양이 공급되어 어느 때보다 부드러운 머리카락을 가지게 될 것이다. 이 글에서 설명한 내용은 코코넛 오일의 수많은 건강 관련 효능 중 겨우 일부분에 불과하다. 여기서 알 수 있다시피 코코넛 오일은 부엌에서뿐 아니라 다양한 미용적 측면에서도 많은 효과가 있다. 또한 찾기도 쉽다. 어느 슈퍼마켓이나 식품점에 가도 다양한 코코넛 오일을 접할 수 있다. 물론 다른 전체적인 건강 습관에 더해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자.